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음, 지금 이제 스물네 살 먹었는데 군대 이제 제대하고 직장을 못 잡아가지고 집에서 뭐 매일 빈둥빈둥 하니까 어머님이 이 걱정돼서 일단 사주, 사주를 좀 풀어보고, 그 다음에 또 어디에 갔더니 이름이 안 좋다고 얘기한다고 이름 감정을 같이 좀 어, 해주십사 하고 이렇게 이제 신청한 경우인데요. 일단 여기 한번 보면, 이제 사주에서 보면은 정축년 신해월 정사일 갑진시에 태어났어요. 어, 이런 경우는 일단 지지에 어, 화개가 두 개 있고 역마가 하나, 아, 역마가 두 개 있고 화개가 아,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어, 예능적인 어떤 감수성 내지는 어떤 저 신체적인 거, 그러니까 어, 스포츠 쪽이죠. 스포츠 쪽인 이제 감수성이 뛰어나고 역마살이 강하니까 영, 월지를 포함해서 어, 두 자니까 이제 역마성이 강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뭘 앉아서 차분하게 어떤 행정적인 일을 처리하는 거는 좀 적성에 안 맞고, 이렇게 역마가 발달된 사람들은요, 그 그냥 오토바이 타는 거 있죠. 예를 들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편해. 그게 긴장감이 있거든요. 오토바이 타보면. 한번 타보시면 알겠지만 오토바이 타면 스릴과 어떤 긴장감을 느껴요. 그리고 역동성. 뭐 차는 밀려서 못 나가는데 골목 샛길로 해서 뭐 그냥 저 땡기면서 달리는 거 보면 그 하고 나면, 그러니까 이제 오토바이 사고 나서 저, 저 사고 나서 죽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못 끊는다 그래요. 오토바이 한번 타면은. 그러니까 그 스릴과 역마를 즐기다 보니까 그 긴장감, 역동성, 그러니까 막 돌아다니고 움직이고 이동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쉽게 해서 영, 영, 우리 옛날 역마, 역마살이 꼈다는 게 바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집안에 가만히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닌데 집에서 빈둥빈둥 있다 보니까 본인도 답답하고 어머니도 답답하고 이제 그런 경우군요. 그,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내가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영, 뭐 홍보라든가 영업이라든가 이런 게 맞겠죠. 어. 이제 그런 게 참고를 하시고, 그럼 직장을 구하는 걸 해볼까요? 우선 급하니까. 정화일간이니까 직장이 관이죠. 요게 지금 관이에요. 해수가. 자, 이제 정관으로 딱 정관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문제는 이 사해충에 대해서 관이 깨진다는 거예요. 관이 깨진다는 건 남자한테는 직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결혼하게 되면 자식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요. 해수가 하나 있는데 이제 그런 문제 있고, 물론 어, 여기 축이 하나 있어 편관도 있고, 여기 또 계수, 여기 계수 두 개 이제 편관성이 있죠. 여기 계수, 계수. 이 관이 또 이렇게 많으면은요, 직장다운 직장을 잡기가 힘들어요. 네. 이제 그런 사주상에 나타나는 게 그렇게 나타나요. 그 다음에, 어, 부모, 어, 이제 부모덕을 한번 볼까요? 정화일간이니까 어머님은 이제 이 갑목이죠. 정인. 그 다음에 아버지는 재죠, 재. 재가, 재가 지금, 음, 요것이 재잖아요. 편재. 화극금이니까 요 편재. 편재가 지금 이렇게, 이게 지금 충을 맞았으니까 이것도 어떻게 돼요? 충에 걸려 있죠? 그러니까 지지에 충을 맞으면요, 그 위에 있는 천간도 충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덕도 별로 없다고 지금 볼 수 있어요. 지금 상황이. 그 다음에 이제 재는 뭐 이렇게 되면 또 마찬가지죠. 여자복도 없다. 여기 편재가 여자이자 돈이자 아버지잖아요. 지금 요 상황이 좀 그렇게 안 좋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어떤 성향을 보면은 지금 화가 하나, 둘, 세 개 있죠. 예? 그러니까 비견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존심 강하고 또 고집 있고 자기 또 주관이 뚜렷하니까 어디 가서 이렇게 고개 숙이는 일은 또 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사주 보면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실제로. 그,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지금 어머님이 걱정하는, 음, 직장에 대한 문제가 지금 제일 심각하잖아요. 일단 직장은 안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딱 충이 맞아가지고 직장이 온전한 직장을 처음에 이렇게 잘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또 이 관이 이렇게 작지만 이렇게 여럿이 이렇게 널려 있으면 이게 이제 관살혼잡이라고 그래서, 이거 뭐 남자한테 관살혼잡 개념은 여자의 관살혼잡 개념하고 좀 다르지만, 직장을 이게 전변, 직장이 번번이 바뀔 수 있다는 의미도 되고, 혹은 남자도 이렇게 되면 어떤 이성적인 문란할, 문란이 가능, 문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관이 많다는 건. 그렇게 참고로 보시고, 이 사주에서는 이제 목화가, 사주는 그렇게, 어, 어, 중화된 사주인데 엄밀히 따지면 목화가 조금 약해요. 그래서 이제 목화 용신으로 와야 되는데, 사주 보면, 어, 재운을 보면요, 지금 서른 살까지, 서른 살까지 금운이 와요. 그러니까 지금 좋은 운이 아니죠. 그 목화는 이제 그 다음부터 와요. 서른 살 넘어서. 그래서 이런 경우는 상당히 다행이죠. 나이가 더 먹기 전에 서른 살, 서른한 살부터는 이제 용신대운이 오니까 나한테 좋은 이제 어떤 기회가 주어지겠는데요. 그래서 상당히 희망적입니다. 지금 아직 뭐 스물네 살이니까 한 칠 년 남았네. 그건 본인이 너무 답답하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일 차적으로, 어, 직장에 제대로 정규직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계약직이나 알바로 시작을 하라고 하세요. 이런 경우는. 왜냐하면 사람이 놀면서 어떤 직장을 구하는 건 더 힘들어요. 차라리 내가 뭔가 움직이면서, 그래야 내가 안, 일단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거든요. 알바를 하더라도 안정된 상태에서 내가 뭘 알아봐야지 그게 편, 잘 이루어지지, 그냥 집에서 허구한 날 놀면서 뭘 알아본다는 건 잘 안 돼. 그리고 이런 경우에 면접을 봐도요, 거짓말하기 전에는 안 돼요. 왜냐면 그 면접관도 사람이 성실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걸 뭔가 그 이렇게 캐치했을 때 이, 어떤 동정심이라든가 아니면 인, 인간 어떤 성실성을 보고 또 이렇게, 어, 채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계속 놀고 있다 그러면 그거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요? 인성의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주는 이제 그렇게 봤을 때 전반적으로 그렇게 이제 좋은 구조는 아니라는 거죠. 자, 이름을 보면 그러면 자, 여기 이제 자원오행이 여기에 목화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전부 다 현재 많은 게 다시 또 들어왔죠. 그래서 이게 자원오행이 좀 깨져 있는 이름이고요. 그럼 발음오행하고 음양오행은 잘 맞았어요. 자, 김은 기역이니까 목, 이건 태는 리, 태니까 티귿이니까 화, 연은 이응이니까 토에서 목생화, 화생토에서 발음오행은 잘 돼 있고, 음양을 보면은 남자가 양이니까 양 하나 있고 음이 두 개 있죠. 이런 경우는 음양 조화도 잘 맞았어요. 그래서 이, 이 자원오행이 중요한데 이 자원오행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근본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수리가 좋게 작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가장 큰 단점은 또 뭐냐면 이 공망이 많다는 거예요. 공망이라는 건 여기 해당되는 사람이나 인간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덕을 못 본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부모 덕이 없잖아요. 여기 아버지, 그 엄마인데 이게 공망으로 돼 있죠? 이거 딱 부모 덕이 없다고 나오잖아요. 여기도 부모 덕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지금 상황이. 그 다음에 이건 형제 덕도 없고, 그 다음에 연인궁도 공망, 사회생활 하는데도 문제가 있다고 나오죠. 여기 십 회. 예. 지금은 이 사회생활 하는데 이 사회궁의 숫자가 좋게 나와야 돼요. 왜냐면 옛날처럼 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직장 생활하고 많은 게 아니고 지금 뭐 백 세를 사느니 뭐 백이십 살을 사느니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앞으로 우리가 아, 오래 살아야 되거든요. 문제는. 그 오래 사는데 경제적인 것도 문제가 되고 또 건강도 문제 되고, 어. 내 사회생활 하려면 어떻게 돼요? 사회생활 하려면 인간관계가 원만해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에 사회생활에 이게 공망을 맞으면요, 조금 사회생활하는데 애로사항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 가정궁인데 이 가정궁에 또 공망이에요. 배우자도 공망이고 여기 딱 맞잖아요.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여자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앞에 밑에 충이 맞는 바람에 배우자도 안 좋게 보이죠. 여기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참 제가 항상 고민하는 건데 이 사주에서 어 좀 약점이 있는 거를 이름에서 보완해 줘야 되는데 사주처럼 이름이 지어진다는 거야. 부모복이 없으면 부모복이 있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배우자 복이 없는데 배우자 복이 또 여기도 공망으로 나와 있잖아요. 배우자가 공망이라는 건 자연적으로 가정궁이 가정생활이 원만하지 않겠죠. 지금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제 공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어, 이건 뭐 너무 안 좋아요, 수리가. 예. 이렇게 되면, 자, 이 사주가 이제 어떤 우리 부부생, 어, 겨, 성인으로 봤을 때, 결혼했을 때라고 가정하면은 이 사주는 이제 남편으로 봐야 돼. 남자, 남자로. 남자는 융통성이라든가 적응력이 뛰어나죠. 그러니까 한번 주어진 거에 대해서 고쳐지지 않는다고 봐야 돼요. 즉, 사주는 한번 부여받으면 고칠 수가 없죠. 근데 이름은 바꿀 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름은 여자로 보고 사주는 남자로 보면 이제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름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이 정도면은. 자, 자원오행도 안 맞고, 그 다음에 수리가 너무 안 좋죠. 여기. 이, 이게 십육 수가, 본인궁의 십육 수라는 건 사람은 좋아요. 그러니까 어디 가면, 아이고, 이거 태년씨 정말 사람 인격도 좋고, 뭐 사람도 좋다. 이렇게 소문은 났을 거예요. 근데 본인이 그 정이 많다 보니까 문제는 뭐냐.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어떤 상황에서 그걸 판단을 제대로 못 한다는 거야. 정에 이끌려 가지고. 그래서 한 번은 사회생활하면서 크게 누구한테 당, 상한다, 사기당한다, 이용당한다, 그렇게 보시면 돼. 이게 또 안 좋은 술이야. 하나 제대로 된 술인 요거 하나 있는데 이십오 회. 요 이십오 회는 이제, 어, 곤모술 수도 있고 매사 일처리에서 수완을 발휘하는 남자다운 어떤 성격은 낫다는 거야. 그건 좋죠. 요건 하나. 근데 또 더 안 좋은 거는 요 십칠과 십칠이 만나서 삼십사라 획은 이제 여기 형성이 되는데 이 삼십사가 되면요 정말 안 좋은 술입니다. 안 좋은 거, 재화가 연속이 되고 바람 앞에 등불이고 죽는 모습이 안 좋고 요절수고 돈키호테식 발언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분위기에 맞는 얘기를 하는데 엉뚱한 얘기하는 거예요. 말할 때. 그 사람 아주 환장하는 거죠. 진지하게 무슨 얘기하는데 엉뚱한 얘기하는 거야. 돈키호테식으로. 그 삼십사억이 그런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 저는 이, 이, 이 김태현 씨는 이거 이름을 정말 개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삼십사억이 이렇게 되면요, 이 자체도 공망인데 삼십사억이 또 안 좋은 수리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돼요. 왜냐하면 너무 젊기 때문에 아직 스물네 살인데요. 이제 사회생활 시작도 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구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애로사항이 발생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머님이 제가 이제 보시라고 그랬잖아요. 오늘 올린다고 한번 보시고, 이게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별표, 빨간색으로 별표 돼 있는 거는 여기에 관련된 사람과 인연이 없다는 뜻이에요. 배우자 자리거든요. 배우자 인연 없고, 가정과 인연 없고, 형제와 인연 없고, 연인과 인연 없고, 사회생활에 문제가 있고, 부모와 인연 없고, 이렇게 나온다고요. 자, 그러니까 좀 제가 이제 안 좋은 소리 해서 좀 죄송한데, 이거는 그러니까 좋게만 얘기하면 안 돼요. 제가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야지 본인이라든가 보호자께서 일단 알고 그 나름대로 또 이렇게 조치를 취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 한번 시간 날 때 저희 한번 사무실 한번 오셔가지고 진지하게 한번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생각해도 조금 안쓰럽네요. 좀 아쉬움도 많고 아직 젊은데, 어, 저 이름과 그 다음에 사주가 좋게 흘러도 요즘에 너무 어렵잖아요. 젊은 사람들 뿐만 아니라 나이 드신 분 참 이 경제가 어렵고 지금 뭐 계속해서 지금 장마에다가 전체 경기도 안 좋고 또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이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또 이름과 사주 자체에서 이렇게 문제점이 많다 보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한번 꼭 한번 들리십시오. 자, 이상으로 김태현 이름하고 사주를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